Kaizo Basic Training. 하! 하! 빨리빨리 가야 되나요? 천천히 가도 되나? 어우, 천천히 가도 되네요. No. Good shot. 아, 제발요. 어. 들어가는 건가요? 세이브 주나요? 세이브도 안 주나요? 저기서 돌아가서 쉘 점프를 해서 가시 위로 쭉 간다면? 그래도 안 되겠죠? No. 아니, 근데 이렇게 또 제 도전의 기회를 줘버리면, 아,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? Good. <laughs> Thank you. Oh no. 어, 이거 넘어가면 넘, 넘어가면 끝나겠는데? 아까 시도하려고 했다가 안 했는데. 요.
뭐야, 마지막은 타스야? 야스. 행복성님 안녕하세요. 아, 일단은 꼼수로 중간과정 넘어가고 타스가 한 번에 되네요. 다행이다. <laughs> 마지막이 타스여가지고 위험했는데. Trolling level 점프. 이건 둘 다 낚시이지 않을까? 아닌가? Good. 그렇지. 콩나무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헬리콥터? 헬리콥터? 헬리콥터 만들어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. 욕심인가요? 욕심인가? 더 이상 안 오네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유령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? 에이, 이번에는 운이 없네요. 날 너무 꼬신다, 야. 피? 믿을 수가 없어요. 믿을 수가 없어. 바닥에 있어. 스타, 스타, 스타 다시 주세요, 빨리. 언제, 언제, 언제 초기화 되니?
아, 왜 이게 안 쳐져? 안 들어가졌어 방금? 방금 저 숙였는데? 늦었나요? 아니 너무 마, 많이 튕겨나가졌나봐 내가 아까. 아우 no, 왜 그러시나. 어, 굿자. 하나가 더 있었지만 다행히도 살았고요. 백목숨이 다시 됐네요. No. 왠지 저 문이 설마 그 첫 번째 왼쪽 문 그 문이었나? 저 정도 시간이 나오려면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이십 초 speedrun. No. 아하. 순간 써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. 아하. What? Wow. 시간이 없어요. 와, 이거 한 번에 들어가도 이거 간당간당 하겠는데? 오케이. 제발 이거 이번에 깨야 돼, 제발. 오케이, 시간 된다. Nice. 다행히 시간 되는 맵이군요. 아, 몇 번 만에 성공한 거야 도대체. 피스위치문 들어가기 정말 힘드네요. Wow. 와, 왜 이렇게 빠르냐 저거 신기록. 슈퍼마리오 월드. 또 카이조야 또? 와, <laughs> No. 아! 가속 받으려다가 떨어져 버렸어. 아. 그렇지. 요. <laughs> 의도치 않게 꼼수가. What? 의도치 않은 꼼수. 아! What? 방금 뭐냐? 운 좋게 살았어. 뭐죠 방금? 거기 hidden block 있을까 예상을 못했는데. 와, 천만다행이다. 다행히 한 번에 왔다. <laughs> 맵이 작아서 다행이군. 어우. 호호. No. 어우. 좀 위로 올라가 보고 싶긴 한데 갈 수가 없네요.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왔구나 아까. 어우. 우. 저 바닥에 해골은 뭐죠? 아무 의미 없나? Good. 좋아요. 순조롭군요. 좀 카이조 맵도 있고 speedrun도 있고 했겠, 했었는데 마지막 맵은 무엇이 나올까? 젤다 디엘씨요. 저는 처음에 안 사고 얘긴 했는데 뭐 잘 모르겠네요. 뭐 사면은 이제 좋은 점도 있겠지만 저는 어쨌든 디엘씨는 나중에 샀습니다. 일반 다 하고 나서. 디엘씨 근데 사면 도움은 될 거예요. 근데 좀 게임을 어렵게 하고 싶으시면은 나중에 구매하시고, 좀 쉽게 하고 싶으면 디엘씨를 구매하시고 먼저. 아우, 안 맞았어. 대박. 와우. 위로 올라가 보고 싶긴 한데 참는다. 아, 제발. 오케이, thank you. 어, 뭐야. 파워 뭔데? 이거 파워 안 잡고 그냥 갔으면 망했나요, 설마? 와. 에이. 아, 와, 왜 공주가 날고 있어. Good 타이밍. 어! 와우. 지나갑니다. 지지? Good. 좀 위 막아놨겠죠? 한번 올라가 볼까? 괜히? 아, 너무 오랜만에 컨트롤 하는데. 어? 아, 막혀있네. 맞으면서 점프하고, 그렇지. 또 타이밍. 손쉽게 클리어했네요. 아하.